할렐루야. 오늘도 증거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보이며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을 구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지혜와 은혜와 우리를 보호하시는 증거의 말씀을 구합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으며 새로운 기회를 찾고 매 순간 주와 함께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되어지기 원하오니 오늘도 예수를 바라보며 함께 기도하는 이들에게 마음과 생각에 평안을 주시고 주와 함께하는 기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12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12장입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마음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함께 하심을 구하러 이렇게 말씀을 듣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증거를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마음과 생각에 주의 평강이 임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헌금한 손길들 위에 복을 주시고 저들이 손대는 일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보호하고 계심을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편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편 3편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고백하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기 원하시고 때때마다 우리를 보호하시고 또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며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이시지요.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참 어렵고 힘들고 두려운 일들이 많게 됩니다. 그럴 때에 나를 보호해 주는 사람, 나를 도와주는 사람, 내 뒤에 든든한 백이 되어줄 만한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게 되면 참 마음이 평안하고 힘을 얻게 되어지지요. 아주 몸이 급작스럽게 아파서 병원을 찾아가야 되는데 아는 친척에 아니면 친구 중에 병원의 의사나 아니면 병원에 근무하는 사람만 있어도 그게 얼마나 큰 도움이 되고 위로가 되는지 알 수 없습니다. 나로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법적인 문제에 휘말렸을 때에 아는 법조계에 있는 사람이 조언을 하고 또 그 사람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맺어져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되지요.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금융기관에 아는 사람이 있어서 내 사정을 알고 도와줄 만한 손길이 있다면 그것도 엄청나게 큰 힘이 되어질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도움은 그런 것과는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자, 유다서 1장 24절에서 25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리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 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능히 거침이 없게 행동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후원하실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아이들 중에 아주 특별히 자존감이 높은 아이들이 있습니다. 어지간한 일에는 두렵고 떨려하지 않고 사람들 앞에 서서 발표를 하거나 이런 일에도 별로 그렇게 요동하지 않는 아이들이죠. 어려운 일을 당해도 크게 두려워하거나 울거나 뒷걸음질 치거나 그러지 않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런 아이들을 대부분 사람들은 사랑을 많이 받고 큰 아이들이 그러한 특성들을 나타낸다라고 이렇게 말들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통계상으로도 그렇고요. 부모가 일찍 세상을 떠났거나 아니면 자기를 보호해 줄 만한 사람이 많이 없을 때 아이들이 주눅들거나 뒤로 물러서거나 눈치를 보거나 이런 경우들을 꽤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런데 사랑을 많이 받고 아주 좋은 가정에서 큰 아이들은 어려서부터 아주 마음과 생각의 담력이 이렇게 있게 되어지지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사랑을 받았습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독생자인 예수를 내어주실 만큼 사랑받은 자들이 우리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얼만큼 담대하고 얼만큼 자존감이 높고 얼만큼 어떤 위기나 위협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고 정말 감히 당당하게 이렇게 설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항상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근심하고 괴로워하고 하는 이유는 뭐가 있을까요? 그렇게 사랑을 많이 받았는데 어마어마한 사랑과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대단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거침이 없게 하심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두려운 이유가 뭐가 있지요? 죄 때문에.
맞습니다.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지 못하게 만들고 거침이 없던 그 삶을 정말 죄악 가운데 매여서 죽기를 무서워 떠는 모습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도우심과 또 거침없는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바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고치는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도우시느냐, 누구를 보호하시느냐? 모든 이들을 다 사랑하시고 보호하시지만 그 보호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다. 시편 31편 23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 진실하다는 것. 진실하다는 또 다른 말이 뭐냐? 교만하지 않다는 것이란 뜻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예배 많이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헌금 많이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봉사 많이 하고, 물론 그렇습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은 진실한 것입니다. 내 연약함과 부족함과 모자람을 진실하게 고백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고자 하는 것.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하나님의 용서하심과 하나님의 긍휼 베푸심을 사모하고 또 사모하는 겁니다. 그런 자들을 하나님은 보호하시고 도우시겠다는 겁니다. 예수께서 와서 사역하실 때 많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배척했습니다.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들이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한다 하면 내가 도왔을 것이다. 그런데 너희가 스스로 본다 하고 안다 하니 내 도움을 얻을 수가 없다. 이렇게 되어진 겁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진실하게 자기의 죄악된 모습이나 부족한 모습이나 모자란 것을 인정하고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긍휼을 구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사랑받는 방법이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얻는 방법이고 하나님께서 거침없게 하시는 일입니다. 반대로 그것을 방해하는 죄가 뭡니까? 진실하지 않고 뭔가 된 것처럼 교만하고 하나님 대신에 다른 것들을 사랑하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저녁에 기도하는 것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내 교만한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회개하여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이 거침없게 하심을 내가 오늘도 느끼고 체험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얻으려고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3편에는 부제가 붙어 있습니다. 뭐라고 써 있습니까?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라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의 아들 압살롬이 다윗을 반역을 하게 되어지죠. 그 반역이 왜 일어났습니까? 다윗의 장남이었던 암논이 다윗의 딸인 그 여동생 다말을 겁탈했다가 그 다말의 오빠인 압살롬이 아버지가 제대로 그 죄를 징계하지 않는 것을 보고 분노하여서 암논을 죽이고 망명하고, 아버지는 그 망명한 아들을 불러들이긴 했는데 제대로 관계를 회복하지 않고 유배를 시켰을 때 문제가 생겼었던 거죠. 이 상황만 보면 압살롬이 나쁜 사람 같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왜 암논을 제대로 징계하지 못했을까? 다윗은 왜 압살롬을 제대로 용서하지 못했을까? 애매모호한 상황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암논의 간음한 죄를 징계하기에는 자기가 떳떳하지 못한 거예요. 압살롬의 살인죄를 용서하고 품기에는 또 자기가 그동안 배우고 익힌 것들이 있는 겁니다. 자기도 많은 사람을 죽인 죄에서 용서받은 경험이 있고, 자기도 밧세바를 취했던 죄에서 용서받은 경험이 있으니 어느 한쪽을 제대로 선택했어야 되는데 이 상황에선 이것을 용납하고 저 상황에선 용납을 못하고 이렇게 된 것이죠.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고집 때문에. 그때 만약 다윗이 본래 가졌던 성품처럼 하나님의 도우심과 위로하심과 지혜를 구했다면 분명히 다른 결과가 나왔을 겁니다. 다윗은 본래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었습니다. 이새의 가정의 막내 아들로 그저 양치는 목동에 불과했습니다. 아무것도 아니었던 그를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붙들어서 기름 부어서 왕을 삼으셨습니다. 아무 능력이 없었던 자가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나간 전쟁에서 골리앗을 이기고 장군이 되었습니다. 사울 왕의 사위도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위치나 그런 자격이 자기를 보호해주지 못합니다. 사울 왕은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계속 어려운 상황 어려운 상황에 미치게 되어지죠. 그때 다윗은 하나님의 도우심만 바라며 살았습니다. 기름 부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골리앗을 이기게 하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왕의 사위가 되게 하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이 어려움 가운데 나와 유일하게 함께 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고, 그 유일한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은 자들이 또 옆에서 돕고 있어서 그는 어렵고 힘들고 각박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으로 살 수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어렵고 힘든 시기가 다 지나가고 통일 왕국이 세워지고 자기가 아주 아름다운 왕궁에 거하게 됐을 때 그의 마음에 평안함이 임하고 이젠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기를 도왔던 우리아와 같은 그런 장군들이 그렇게 절실하지 않게 되어진 것이죠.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도했던 삶이 늦잠 자는 삶으로, 그래서 밤중에 자야 되는데 자지 않고 다른 데를 훑어보다가 밧세바를 발견하는 삶으로 변화된 겁니다. 연약했던 다윗은 변화된 게 없는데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살 수 없다고 했던 생각이 바뀌었던 거죠. 왜? 가진 게 많아지고 세워진 일이 많아지고 이제 넉넉하고 평안한 삶이 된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경고하시죠. 고린도전서 10장 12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우리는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도우심이 더 필요한 때는 언제냐? 그 어렵고 힘든 것이 지나갔을 때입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처럼 어려울 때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사태가 끝나면 더 큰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물질의 문제든 건강의 문제든 학업의 문제든 아니 우리 앞에 상황의 문제든 간에 사람들은 뭔가 일이 잘 되고 해결될 때까지 하나님을 찾고 도우심을 구합니다. 왜냐? 도움이 필요하다고 느끼니까요. 그런데 뭔가 이루어지고 나면, 가지고 나면, 손에 쥐고 나면 그때부터는 하나님의 도우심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윗이 그랬습니다. 다윗의 그러한 죄악 때문에 하나님께서 평안케 하시고 담대하게 하셨던 상황들이 무너져 내리기 시작합니다. 다윗의 어려움 가운데 함께했던 자들도 다윗을 손가락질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있는 것처럼 자기를 치는 자들이 많아집니다. 평상시에는 다 자기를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에 돌아봤더니 자기의 원수들만 가득한 겁니다. 자기가 제대로 보지 못했던 거죠. 여전히 원수들이 있고 여전히 싫어하는 이들이 있고 여전히 자기가 잘못되기를 바라는 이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착각했던 것. 하나님의 도우심이 여전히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그가 고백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성경을 읽죠. 시편 3편 5절에서 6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으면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도우실 것이기 때문에 나를 평안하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다면 아무리 훌륭한 환경 가운데서도 나를 도울 자가 없기 때문에 나는 절망이다. 이 부분을 회복하는 것.
다윗의 상황이 굉장히 나빠 보입니다. 아들에게 쫓겨나서 도망을 가고 시므이는 계속해서 저주를 하고 자기를 사랑했던 사람들이 배신을 해서 등을 돌렸습니다. 외로울 수 있고 절망일 수 있고 낙심할 수 있고 괴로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단 한 분, 하나님은 여전히 그의 소리를 듣고 계신 거죠. 언제요? 하나님을 사랑할 때, 진실할 때, 교만하지 않을 때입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이 있고 아무리 많은 사람이 칭찬하고 누구나 다 우러러보는 상황에 있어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진실하지 않고 교만하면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은 없습니다. 마치 모래 위에 지은 집처럼 다 허물어지게 됩니다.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이 부분을 잊어버리지 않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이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이렇게 고쳐주시오 저렇게 고쳐주시오 이렇게 행하고 저렇게 행하고 자기 나름대로 계획을 세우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는 그냥 하나님을 믿고 자고 깨는 것 이외에는 할 능력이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겠사오니 하나님 도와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시편 3편 4절 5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라 그랬습니다. 그냥 자고 깨는 게 아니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자고 깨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듣고 부르짖고 자고 깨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거침없게 하심을 꿈꾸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계획하고 우리가 소망하고 우리가 바라는 일들이 이루어질 때도 있고 그렇지 않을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도우심이 나랑 함께하고 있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그 부분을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요청하고 진실해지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사랑받은 증거를 기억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시고 보호하여 주시기를 사모하는 신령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녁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어렵고 힘들고 낙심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가 되심과 우리를 거침없게 하심과 매 순간 매 순간 하나님을 사랑하고 진실하고 겸손한 자에게 보호하시고 함께하여 주신다 하신 약속을 기억하며 간구하는 신령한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고 깰 때에 평안한 마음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알 수 없는 주의 평강과 위로로 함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함께하시는 분명한 증거가 주의 보호하심을 정직하게 구하는 우리 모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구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